시니어 여러분, 혹시 영양제는 무조건 몸에 좋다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건강해지려고 드신 영양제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은 알고 계십니까? 오늘은 대부분 매일 드시는 건강보조식품, 영양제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요즘 TV나 인터넷에서 건강보조식품 광고를 정말 많이 보실 텐데요. 혈압에 좋습니다. 관절에 좋습니다. 기력에 좋습니다 하는 말만 듣고 한 움큼씩 무작정 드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정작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얼마나 드셔야 하는지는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계시죠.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30년 동안 내과 의사로 일해온 김민석 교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솔직히 의사로서 부담스러운 내용이지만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리려 합니다. 이것만큼은 제발 드시지 마세요 라고 간곡히 부탁드리고 싶은 영양제 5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위에서 좋다는 말만 듣고 함부로 드시면 정말 위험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물론 제약회사에서 들으면 좋아하지 않을 내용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큰 맘 먹고 용기를 내서 말씀드립니다. 부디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제가 만났던 한 70대 어머님이 계셨습니다. 늘 피곤하고 소화가 안 된다며 저를 찾아오셨죠. 그런데 혈액 검사를 해보니 간 수치가 위험할 정도로 치솟아 있는 겁니다. 어머님은 술도 안 드시고 특별한 약을 드시는 것도 아니었어요. 어머님, 혹시 따로 챙겨 드시는 거 있으세요? 제 질문에 어머님은 부엌 찬장에서 영양제통을 10개도 넘게 꺼내 오셨습니다. 홈쇼핑에서 산 것, 자식들이 사준 것, 지인이 좋다고 준 것까지. 원인은 바로 여기에 있었습니다. 몸에서 다 받아들이지도 못하는 영양제들이 간에 과부하를 일으켜 마치 매일 독약을 마신 것처럼 간을 손상시키고 있었던 겁니다. 한 가지 놀라운 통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10년간 우리나라 국민건강영양조사를 보면 하루 권장량만큼 채소와 과일을 드시는 분은 절반도 안 됩니다. 반면에 영양제를 드시는 분은 2배로 늘었습니다. 신선한 채소와 과일은 드시지 않으면서 영양제만 의존하고 계시는 거죠. 더욱 놀라운 사실은 과학적 연구 결과 채소와 과일로 섭취하는 영양소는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똑같은 성분을 영양제로 드셨을 때는 효과가 없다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편리함 때문에 영양제만 찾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비타민입니다. 비타민이 왜 위험해요?
하실 텐데요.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비타민의 역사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1747년 영국 해군에서 선원들이 괴혈병이라는 무서운 병에 걸렸습니다. 잇몸에서 피가 나고 이빨이 빠지는 병이었죠. 제임스 린드라는 군의관이 실험을 했는데 레몬과 오렌지를 준 선원들만 회복됐습니다. 바로 비타민C 때문이었죠. 이 연구를 바탕으로 비타민C 하루 권장량을 60mg으로 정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60mg이 괴혈병으로 죽지 않을 최소한의 양이라는 것입니다. 건강을 위한 최적량이 아니라 말이죠. 흥미로운 점은 대부분의 동물들은 비타민C를 스스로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개, 고양이, 소 같은 포유동물들은 간에서 포도당을 이용해 비타민C를 합성합니다. 하지만 사람과 원숭이는 진화 과정에서 이 능력을 잃어버렸습니다. 동물들을 보면 체중 1kg당 하루 7만 250mg을 생산합니다. 사람 체중 60kg로 계산하면 하루 400만 mg 정도 만들어내는 셈인데 이는 우리 권장량의 100배가 넘는 양입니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동물들이 그만큼 만드니까 우리도 그 정도는 먹어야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주장하게 됐습니다. 이게 바로 메가도스 요법입니다. 권장량의 100배, 200배씩 드시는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시작됩니다. 비타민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시력 건강과 면역력에 꼭 필요한 영양소인데 하루 권장량은 700에서 900 마이크로그램 정도입니다. 만약 3000 마이크로그램 이상을 장기간 드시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가 아프고 구토하며 근육과 관절이 아픈 정도가 아닙니다. 간이 손상되어 간경변으로 이어질 수 있고 실제로 사망에 이른 사례도 보고되어 있습니다. 옛날 북극 탐험가들이 굶주림에 북극곰 간을 먹었다가 급성 중독으로 목숨을 잃은 기록도 있습니다. 비타민 D도 마찬가지입니다. 뼈 건강에 좋다고 해서 어르신들이 특히 많이 드시는데 하루 권장량은 60만 800 IU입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200만 IU씩 계속 드십니다. 그러면 몸속 칼슘이 비정상적으로 높아져서 신장에 결석이 생기고 혈관과 심장에 석회가 끼면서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커집니다. 미국과 유럽에서는 고용량 비타민 D를 장기간 복용하다가 심각한 신부전으로 응급실에 실려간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비타민C는 상대적으로 덜 위험하지만 하루 권장량은 남성 90mg, 여성 75mg인데 감기에 좋다며 2000mg 이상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게 많이 드시면 신장 결석 위험이 2배 가까이 늘고 위장장애나 설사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 더 무서운 것은 우리 어르신들이 드시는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할 때입니다. 심장병이나 뇌경색으로 피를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이런 약과 비타민 E를 함께 드시면 코피가 멈추지 않고 작은 상처에도 피가 계속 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비타민 K를 드시면 피 묽게 하는 약이 듣지 않아서 혈전이 생겨 다시 뇌경색이 올 수 있습니다. 암 치료받으시는 분들은 비타민C가 항암제 효과를 방해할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녹차 추출물입니다. 녹차가 왜요? 녹차는 몸에 좋다던데 하실 텐데요. 녹차 자체는 좋습니다. 하루 2잔 정도 마시면 분명 도움이 됩니다. 문제는 어르신들이 건강에 좋다니까 녹차를 차로 마시는 게 아니라 고농축 캡슐이나 분말로 드신다는 것입니다. 더 진하고 효과도 더 크겠지 하고 드시는 거죠. 녹차의 대표 성분은 카테킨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EGCG 에피갈로카테킨 갈레이트라는 성분이 문제가 됩니다. 카테킨은 분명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고 혈압과 콜레스테롤을 낮추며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하지만 이 좋은 성분도 고농축 상태로 섭취하면 간을 망가뜨릴 수 있는 독으로 변합니다. 미국 국립보건원은 녹차 추출물을 간독성 위험 A등급으로 분류했습니다. A등급은 사람에게 간 손상을 일으킨다는 근거가 충분히 입증됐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녹차 추출물 때문에 간이 망가져 병원에 실려간 사례가 여러 차례 보고됐습니다. 드물지만 그중 일부는 간 이식 수술까지 받을 정도로 치명적이었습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부작용이 복용 시작 후 수주에서 3개월 안에 갑자기 나타난다는 점입니다. 증상은 황달, 극심한 피로, 구토로 시작해서 눈이 노랗게 변하고 소변이 콜라색처럼 짙어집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들을 보면 캡슐 하나에 EGCG 500mg, 심지어 1000mg까지 들어있는 고용량 제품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유럽식품안전청은 하루 EGCG를 800mg 이하로 제한하라고 권고하는데 캡슐 하나가 이미 녹차 50에서 100잔에 해당하는 카테킨을 담고 있는 셈입니다. 특히 공복에 드시면 더 위험합니다. 음식이 없으니 성분이 빠르게 흡수되어 간에 직접적인 충격을 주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공복에 녹차 추출물을 복용하고 급성 간염으로 응급실에 실려간 사례도 다수 보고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철분제입니다. 철분제 드셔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피곤하고 어지러워서 병원에 가면 빈혈이네요, 철분제 드세요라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철분은 우리 몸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부족하면 피곤하고 숨차며 집중력도 떨어지죠. 그래서 철분제는 분명히 꼭 필요한 약입니다. 문제는 좋은 거니까 많이 먹으면 더 빨리 좋아지겠지 하는 생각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철분제는 잘못 복용하면 오히려 목숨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철분제 과다 복용으로 응급실에 실려가는 사례가 매년 수천 건입니다. 특히 어린아이들의 경우 몸집이 작아서 철분제 몇 알만 먹어도 치명적입니다. 실제로 미국에서는 어린이 철분제 중독이 한때 약물 중독 사망원인 1위로 기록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까지 많이 먹을 일이 있나요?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는 흔히 일어납니다. 빈혈 때문에 하루 한 알만 드셔야 하는데 빨리 좋아지고 싶어서 두세 알로 늘려 드시는 분들이 있고, 또는 이 제품도 좋다, 저 제품도 좋다 하면서 여러 제품을 동시에 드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위험이 있습니다. 바로 철분 과부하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유전적으로 철분이 잘 쌓이는 체질인 혈색 소침착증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나라에도 드물지만 존재합니다. 철분이 간, 심장, 췌장에 쌓여 장기를 망가뜨리고 결국 간경화나 신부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혈액 검사로 확인하고 의사 선생님 지시에 따라서만 복용해야 합니다. 철분제는 다른 약과 상호작용도 많습니다. 갑상선 약과 함께 먹으면 약효가 떨어져서 기능이 제대로 조절되지 않고, 항생제와 함께 먹으면 흡수가 되지 않아 감염 치료가 잘 안 됩니다. 반대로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흡수가 잘 되고 차나 커피와 함께 먹으면 흡수가 떨어진다는 것도 기억하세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매일 먹는 것보다 격일로 먹는 게 오히려 흡수율이 더 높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네 번째로 말씀드릴 것은 칼슘제입니다. 칼슘이 뼈에 좋다는 건 누구나 아실 겁니다. 특히 어르신들 중에 골다공증 예방한다고 칼슘제를 챙겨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시죠. 칼슘은 뼈 건강뿐만 아니라 근육 수축, 신경 전달, 혈액 응고에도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들을 보면 칼슘 영양제를 열심히 드시는 사람들이 오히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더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독일 하이델베르크 대학 연구에서는 칼슘 영양제를 먹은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심근경색 위험이 무려 31%나 높다는 결과까지 나왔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가 음식으로 칼슘을 먹으면 천천히 흡수됩니다. 하지만 칼슘 영양제는 한 번에 많은 양이 갑자기 혈액으로 들어가서 혈액 속 칼슘 농도가 급격히 올라가면서 혈관 벽에 칼슘이 쌓입니다. 이를 혈관 석회화라고 부르는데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집니다. 마치 오래된 수도관에 때가 끼는 것처럼요. 결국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 뇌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이 오는 겁니다. 더 무서운 것은 칼슘과 비타민 D를 고용량으로 함께 드시는 경우입니다. 흡수 잘 되라고 같이 먹어야지 하고 세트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되면 혈액 속 칼슘이 지나치게 올라가면서 고칼슘 혈증이라는 상태가 됩니다. 성인 기준으로 하루 1000mg 정도가 적당한데 이건 음식으로 먹는 것까지 포함한 양입니다. 우리가 밥, 멸치, 두부, 우유로 이미 500mg 정도는 섭취하니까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지만 시중에 파는 칼슘제는 한 알에 500mg씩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루 두 알만 먹어도 1000mg이 넘고 거기에 음식까지 합치면 하루 상한선인 2500mg을 훌쩍 넘어가는 겁니다. 칼슘은 한 번에 많이 먹어도 소용없습니다. 우리 몸이 한 번에 흡수할 수 있는 양은 약 500mg이 한계입니다. 따라서 1000mg을 한꺼번에 먹는 것보다 500mg씩 아침과 저녁으로 나눠 먹는 게 훨씬 낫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것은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잠 잘 오게 해준다는데 하실 텐데요. 맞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경련을 완화하고 수면을 개선하며 신경을 안정시켜줍니다. 특히 요즘 잠 못 이루시는 어르신들이 수면제는 무섭고 자연스러운 마그네슘이 좋겠다 하면서 많이 드십니다. 마그네슘이 왜 잠에 좋을까요? 마그네슘은 뇌에서 신경을 안정시킬 뿐 아니라 세로토닌이라는 물질이 잘 만들어지도록 돕습니다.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바뀌어 수면 리듬을 조절하죠. 하지만 문제는 자연스럽고 안전하니까 많이 먹어도 괜찮겠지라는 생각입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마그네슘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마그네슘을 과다 복용하면 고마그네슘 혈증이라는 상태가 옵니다. 처음에는 설사하고 배가 아픈 정도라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기 쉽습니다. 하지만 계속 복용량이 많아지면 혈압이 떨어지고 어지럽고 기운이 빠지며 심하면 호흡까지 힘들어집니다. 가장 무서운 건 심장입니다. 맥박이 불규칙해지는 부정맥이 나타나고 심하면 심장이 멈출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독성학 보고서에도 마그네슘 과다 복용으로 응급실에 실려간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훨씬 위험합니다. 신장이 마그네슘을 걸러내지 못해 혈액 속 농도가 빠르게 올라가 독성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성인 기준으로 보충제는 하루 300mg이 상한선인데 시중에 파는 제품들을 보면 한 알에 400에서 500mg씩 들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면증 때문에 더 효과를 보려고 두 알 정도 드시면 하루 1000mg이 넘어 위험구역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영양제는 아예 안 먹는 게 좋을까요? 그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똑똑하게 먹는 것입니다. 제일 중요한 원칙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째, 영양제를 먹기 전에 반드시 혈액 검사부터 하세요. 정말 부족한 게 뭔지 확인하고 나서 그것만 보충하세요. 추측으로 먹지 마시고요. 둘째, 의사 선생님과 반드시 상담하세요. 특히 우리 어르신들은 여러 가지 약을 드시고 계시잖아요. 상호작용 때문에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셋째, 권장량을 절대 넘기지 마세요. 좋다고 해서 많이 먹으면 독이 됩니다. 빨리 좋아지고 싶어서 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오히려 더 위험해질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가능하면 음식으로 먼저 해결해 보세요. 자연이 만든 영양소와 인공적으로 만든 영양소는 정말 다릅니다. 신선한 과일, 채소, 견과류, 생선 이런 음식들에는 우리가 아직 모르는 수많은 영양소들이 조화롭게 들어 있습니다. 영양제는 말 그대로 보충제입니다. 음식으로 부족한 부분만 보충하는 거지 음식을 대신할 수는 없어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5가지 꼭 기억해 주세요. 몸에 좋다는 막연한 믿음으로 영양제를 먹는 습관이 오히려 내 건강을 해치는 가장 나쁜 습관일 수 있습니다. 이 간단한 사실 하나만 기억하셔도 여러분의 남은 인생은 훨씬 더 건강하고 활기찰 수 있습니다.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그동안 자식들을 위해, 가족을 위해 한평생 애쓰셨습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아닌 바로 나 자신을 위해 현명해지셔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세상 그 무엇보다 소중하고 아름답습니다. 혹시 주변의 부모님이나 지인분들이 영양제를 이것저것 많이 챙겨 드시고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을 꼭 공유해서 도와주세요. 불필요한 영양제 한 통을 비우게 하는 것이 그 어떤 비싼 선물보다 더 큰 효도이고 사랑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잘못된 영양제를 끊고 건강을 되찾은 경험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 하나가 비슷한 고민을 하는 다른 분들께 정말 큰 용기와 희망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내용에 이어서 그렇다면 우리 시니어에게 정말 필요한 의사가 직접 먹는 최소한의 영양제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